안녕하세요. 소비시대입니다. 오늘도 판매량과 평점을 기준으로 엄선한 상품들 소개해볼게요. 더 많은 쇼핑 정보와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더보기를 눌러 확인하시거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주세요. 첫 번째 소개할 상품입니다.
코멧 아웃도어 원터치 텐트는 145 곱하기 245 곱하기 110cm의 넉넉한 사이즈로 최대 4인까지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베이지 색상으로 차분하면서도 자연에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 특징입니다. 원터치 방식으로 설치가 간편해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. 튼튼한 폴대와 방수 기능 덕분에 비 오는 날에도 안정적으로 캠핑을 즐길 수 있습니다. 통풍이 잘 되는 구조로 여름철에도 시원하게 사용 가능하며 접었을 때 크기가 작아 휴대하기 좋습니다. 나들이나 피크닉을 계획 중이라면 이 제품은 정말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.
두 번째 소개할 상품입니다.
빈슨메시프 티클라 원터치텐트 오페라는 3인용으로 설계된 제품으로 무게는 가벼운 1500g입니다. 브라운 계열의 색상은 자연과 잘 어우러지며 원터치 방식으로 설치가 간편해 야외 활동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출입문은 하나지만 생활방수 원단 덕분에 기본적인 방수 기능도 갖추고 있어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텐트 내부에는 소지품 포켓과 랜턴 걸이가 있어 편리함을 더합니다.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이 제품은 캠핑 초보자에게도 추천할 만한 가성비 좋은 선택입니다.
세 번째 소개할 상품입니다.
자동 원터치텐트 대형 텐트는 5인용에서 6인용으로 설계되어 있어 가족과 친구들과 함께하는 야외 활동의 안성맞춤입니다. 화이트 계열의 세련된 디자인은 자연과 잘 어우러지며 설치가 간편한 원터치 방식으로 누구나 쉽게 펼칠 수 있습니다. 이 텐트는 자외선 차단과 방수 기능을 갖추고 있어 여름철 야외에서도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내부 공간이 넓어 성인 4명과 아이 1명이 사용할 수 있으며 통풍이 잘 되는 메쉬망 구조로 여름철에도 시원함을 유지합니다. 전체적으로 가성비 좋은 제품이라는 평이 많습니다. 이 텐트는 주말 나들이나 캠핑을 계획 중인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.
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